아침의 평온한 고요함 속에서 뜰은 이찬원의 멜로디어스한 목소리에 천천히 깨어났습니다. 그의 매혹적인 목소리는 트로트 음악 애호가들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들어 아침의 정신과 울림을 주는 감정의 교향곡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장면은 나훈아와 주연과 같은 유명한 선배들의 참석으로 더욱 아름다워졌습니다. 그들의 이런 모임은 흔치 않은 구경거리였으며 트로트 음악 역사에 남을 전설들의 만남이었습니다. 이찬원과 미남진의 탁월한 앙상블은 비교할 수 없는 음악의 잔치를 선사하였습니다. 그들의 조화로운 목소리와 공연의 시너지는 같은 무대에서 새로운 트로트 아티스트의 출연을 상징했습니다. 이것은 볼거리였으며 서로 다른 세대의 아티스트를 엮어낼 수 있는 음악의 힘을 입증한 것이었습니다. 이찬원의 제안이 이 전설적인 아티스트들이 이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데 동의하게 된 원동력이었습니다. 선배들은 항상 아침뜰에 초대를 받아도 거절하였습니다. 그들의 이유는 다양했지만 이찬원이 등장하면서 모두가 바뀌었습니다. 나훈아에 따르면 이찬원은 이 초대를 전략적으로 사용하여 젊은 세대 사이에서 전진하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기회로 활용했습니다. 이찬원이 트로트 음악 분야에서 보여준 결단력과 성숙함은 인상적이었습니다. 그의 장르에 대한 열정과 그의 미래에 대한 비전은 그의 선배들이 그의 의도를 믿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결국 그들이 프로그램에 대한 인식을 크게 바꾸게 된 주요한 요인이었습니다. 주연과 미남진 모두 이찬원으로부터 초대를 받아 감사하고 흥분하였습니다. 그들은 그의 등장이 그들에게 자신의 재능을 선보일 기회를 주는 것뿐만 아니라 트로트 커뮤니티에서 상호작용하고 배우고 새로운 가치를 발견할 기회를 제공한다고 믿었습니다. 이번 주의 아침뜰은 세대를 잇는 역사적인 이벤트가 될 것으로 약속되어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 음악의 독특하고 밝고 감동적인 멜로디와 함께 잊지 못할 경험을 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 특별한 콘서트는 현대와 전통 음악 사이의 조화를 즐길 수 있는 독특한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이찬원은 뛰어난 가수뿐만 아니라 트로트 산업의 혁신적인 힘을 대표합니다. 그의 신선한 접근법과 독특한 스타일은 젊은 세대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전설적인 트로트 아티스트 나훈아의 이 프로그램 참여는 그의 음악에 대한 열정을 전달하고 세대 간의 다리를 세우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찬원을 포함한 후배들과 함께 출연하는 것이 트로트 음악의 다양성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 것이라고 낙관적으로 표현하였습니다. 트로트의 왕자 주연과 남진을 포함한 다른 아티스트들도 함께 공연할 기회를 가지게 되어 기쁘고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들의 흥분은 느낄 수 있을 정도였으며 이 이벤트의 중요성과 트로트